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아대학교 예술대학 공예학과에서 도자기를 전공하고 현재 부산 도예교육센터에서 도자기 작업을 하고 있는 도예가 김연경입니다. 회화적인 요소와 설치 미술을 도자기에 접목하여 식기를 이용해 유약의 다양한 색감을 보여드리고자 하였고, 불의 예술이라고 불리는 도자기가 소지와 유약에 따라 녹는 점이 다르고 정확한 온도와 시간, 그리고 비중에 따라 다르게 색을 표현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드리고자 하였습니다. 도자기가 대중들에게 예술로서 더 친숙한 분야가 되어 일상 속에서 도자기를 쉽게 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흔적을 남긴다는 의미에서 제 작업은 지나간 시간들을 기억하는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 도자기에 접목하는 작업을 계속하고 싶어서 다양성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 작품을 보고 도예가 김연경을 떠올릴 수 있도록 작품 활동에 더욱 매진할 생각입니다.